고정금리형을 삼에서 오 점 일 퍼센트 책정. 그러니까 이제 뭐 삼 퍼센트가 최저이기 때문에 진짜 신용도라든가 아니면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좋은 모든 거 완벽하게 됐을 때 삼 퍼센트니까 실제로 삼을 받긴 어렵고 뭐 삼 퍼센트 중후반대나 요 정도 되겠죠. 어쨌든 그거는 지금 현재 변동금리보다 훨씬 더 저렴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한은행 같은 건 영 점 오이 퍼센트 주담대 금리를 인하를 했고, 반면에 변동금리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올렸으니까 한 달 반 전에 비해서 영 점 오칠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농협도 주담대 금리 고정형은 영 점 일삼 낮추고 그 다음에 변동금리 영 점 사오 올렸기 때문에 이것도 영 점 오팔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죠. 대체적으로 이렇게 한 달 전에 비해서 고정금리가 훨씬 유리한 상황으로 변모가 된 거예요. 자, 그럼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났냐면은 변동형의 조달 금리와 어, 고정형의 조달금리가 틀리기 때문입니다. 변동형은 여러분 많이 익히 들어봤을 코픽스 금리를 기준으로 하죠. 그런데 코픽스 금리는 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어, 변동금리에 사용할 때 여러분들한테 변동 그 금리로 대출 좀 해주세요 했을 때 이 은행도 돈을 찍어내는 게 아니잖아요. 어디선가 빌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빌려올 때의 조달 금리가 코픽스인데 그 코픽스는 올랐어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갖고 올 때도 올랐으니 이 돈을 갖고 누군가한테 빌려줄 때도 당연히 올려야겠죠. 그런데 고정형 금리의 조달 금리는 오 년물 은행채입니다. 은행채 같은 경우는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고정금리로 빌, 대출을 희망하는 사람들한테 빌려주기 위해서 내가 꾼, 꿔온 돈, 은행 입장에선 내 채권 좀 사주세요. 오 년채 채권 좀 사주세요. 당신이 내 채권을 사줘서 돈을 빌려주게 되면 내가 오 년 뒤에 이 정도 이자를 드리겠습니다 해갖고 돈을 갖고 오잖아요. 그 이자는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그 이자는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돈을 빌려올 때 그 비용이 적게 들어갔으니 이 사람한테 그 돈을 갖고 빌려줄 때도 이자 조금 받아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금 디커플링 현상이 생겨나는 건데요. 그러면 은행채 금리가 왜 하락을 했냐면은 지난 십이일 발표된 미국의 오월 물가지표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모든 나라는요, 금리를 낮게 유지하고 싶어 해요. 뭐 당연하겠죠. 그래야지만 경기가 더 활성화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함부로 낮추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 가장 큰 원인은 물가 때문이죠. 지금 전 세계가 그동안 코로나 때 돈 푼 걸로 인플레이션이 엄청 심해, 심했었잖아요. 미국도 그래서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상승 때문에 인하를 못하고 있는 건데 오월 물가 지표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물가가 안정돼 있다는 거죠. 물가가 안정돼 있으면은 다시금 금리를 인하하고 싶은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긴축 완화 기대가 커진 탓에, 즉 기준금리 인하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탓에 국내 은행채 금리, 지금 뭐 글로벌 동조화 현상 때문에 미국 금리가 낮아지면 우리도 낮아지고 이런 현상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국내 은행채 금리도 뚜렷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서 고정금리에 의한 조달금리 낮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삼 점 팔에서 지금 삼 점 오예요. 그러니까 보름 만에 영 점 삼 퍼센트가 빠졌고 영 점 삼오면 기사에 써 있는 바와 같이 기준금리와 비슷한 수준까지 하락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굉장히 그 은행에서 돈 빌릴 때 삼 점 오 퍼센트만 주게 되면 여러분들이 은행채를 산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은행들이 실적도 좋고 해갖고 뭐 은행 채권을 사는 건지 뭐 제가 채권 시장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자, 반면에 코픽스 같은 경우에는 변동금리형 주담대 금리를 산정하는 기준이 되는데 이거는 더 상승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고정금리가 많이 유리하다. 또 하나는 고정금리형 주담대 비중 확대를 추진한다. 누가? 금융당국이. 예, 그래서 이게 사실 권고사항이긴 하지만 말이 권고지 어떻게 그 <laughs> 어, 정부의 입김을 피해갈 수 있겠습니까? 하라면 해야죠. 그래서 작년 금감원이 지난 사월 은행권의 고정금리형 주담대 비중을 작년 말 십팔 퍼센트에서 올해 연말까지 삼십 퍼센트로 높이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은행 입장에서는 열심히 이 고정금리로 받을 대출자를 모아야겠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뭐 이런 내용 없으면은 나 대출 받을 때 뭘로 하겠습니까? 당연히 향후에 금리가 내려갈 거가 보이기 때문에 변동금리 하고 싶죠. 그런 어떤 생각을 갖고 오는 대출 희망자에게 고정금리 상품으로 갈아타게 하려면 훨씬 더 이쪽에 인센티브를 줘야겠죠. 네, 그래서 실제로 은행권들이 굉장히 마진을 작게 보고, 어, 지금 그 고정금리 상품을 유도를 하고 있고, 실, 또 심지어는 역마진 얘기까지 나옵니다. 내가 조달하는 금리보다 더 저렴하게. 아까 보셨다시피 은행채 오 년물이 어, 삼 점 오 퍼센트로 이제 조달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까 삼 점 오 퍼센트 미만도 있었죠? 자, 이런 것들은 삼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지금 빌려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정부가 야, 비율 삼십 퍼센트로 맞춰놔라 라고 하니까 그 비율 맞추기 위해서 마진을 삼 점 오로 빌려와서 삼 퍼센트, 삼 점 이로 빌려주는, 뭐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특수한 신용 좋은 사람들이겠지만 브이브이아이피 고객이라든가 어찌됐건 이런 것들을 통해서라도 고정금리 상품의 그 금리를 매우 낮춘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으실 분들은 고정금리를 지금 이용하시는 이런 기회가 별로 없을 것 같으니까 고정금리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비율이 어느 정도 채워지게 되면 이런 역마진이라든가 마진을 적게 보겠습니까, 은행이? 그럴 리가 없겠죠. 그래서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낮은 금리일 때 고정금리를 하시는 거, 고정금리 대출을 갈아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고요. 그러나 이제 향후에 금리가 완전 초저금리로 갈 거야 라고 하시는 분은 변동금리 가시는 거고, 에이 내리긴 내리지만 예전처럼 저금리가 그런 초저금리가 생기겠어? 적당히 내리다 말겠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고정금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제도가 도입이 됐죠. 어, 그 내용은 잠깐 보겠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이거 작년에 십이월 이십팔일 날 나온 자료고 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올해 이월 이십육일 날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엔 이렇게 적용이 됐었어요. 스트레스 금리 영 점 삼칠오 퍼센트. 이제 복잡한 내용 빼고 여러분들이 대출 한도를 줄어드는 겁니다. 연소득이 오천만 원이셨던 분들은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 제도가 적용하기 전에는 삼억 이천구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었다면 이제는 삼억 천오백밖에 못 받고요. 연소득 일억 원인 분들은 육억 오천팔백 정도 빌릴 수 있었던 거를 육억 삼천만 원밖에 못 빌린다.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줄어드는 폭이 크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변동형만 적용이 되는 거고요. 순수 고정형은 적용하더라도 그대로입니다. 그죠? 삼억 이천구백, 삼억 이천구백, 삼억 이천구백, 육억 오천팔백, 육억 오천팔백. 그런데 변동형은 많이 줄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스트레스 디에스알 제도도 고정형을 유리하게 해줘서 고정형 대출을 많이 받게끔 유도하는 그러한 대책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반기, 하반기, 내년이 다 틀린데 보시면 상반기에는 영 점 삼칠오 퍼센트 스트레스 금리가 더해졌고요. 하반기는 영 점 칠오 퍼센트로 더 높아졌죠. 그 다음에 이십오 년에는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어, 이십사 년 하반기를 기준, 이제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죠. 칠월 달부터. 그러면 이제 연소득 오천만 원이셨던 분들은 이거 올 초까지만 해도 삼억 이천구백 받을 수 있었으나 이젠 삼억까지밖에 못 받아요. 일억 정도의 연소득인 분들은 육억 오천팔백 받았지만 이젠 육억 사백까지밖에 못 받고요. 내년에는 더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고정형으로 하게 되면은 그대로입니다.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변동형 상품만 이런 거. 그러니까 변동형 받지 말고 고정형 해. 그리고 우리가 대출도 많이 해주면서, 대출도 많이 그대로 많이 해주면서 금리도 확 낮춰줄 테니까 이걸로 해 라고 유도를 하는 거죠. 정부가 변동형 말고 고정형을 계속 유도하는 이유는 변동은 그야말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떤 그 대출 위험도가 높죠. 예, 그러나 고정형은 또 일정하기 때문에 현금 흐름을 여러분들이 잡기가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변동형도 지금 막 저금리였다가 이제 고금리 돼갖고 아이고 못 버텨 이러면서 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 것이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는 점차 점차 고정형에 대한 비율을 높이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고정형 금리가 지금 굉장히 유리하다. 대출 받으신 분들은 이걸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나 나중에 어, 드라마틱하게 금리가 많이 더 빠질 것 같아 라고 하신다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동금리 하는 게 유리하고, 에, 그렇게 많이까지는 안 빠질 거야, 적당히 빠지고 말겠지 하신 분들은 고정금리가 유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는 개인적으로 잘 판단하셔서 어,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